그쵸? 이렇게 타는 소리가 들리기도 하고 결국 태운다라는 건 뭔가 소각을 시키는 거잖아요. 그래서 태우는 의미는 우리가 세균이나 바이러스도 태워버리면 또 태워지는 것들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뼛속에 있는 결핵도 우리가 사십삼 도 이상을 집어넣을 수 있다. 근데 이 불을 받을 의향이 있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거죠. 그쵸? 근데 뭔가 이제 뭐 하다가 하나를 없앴는데 하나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문제야. 왜냐하면 너무 그 뜨거운 온도를 넣기 위해서 좀 과하게 하게 되면 약간의 물집이 생길 수도 있죠. 그쵸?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동의하에 하세요. 동의하에. 그러니까 이 결핵을, 뼛속에 있는 결핵을 없앨래? 그런데 약간의 피부는 화상을 입을 수도 있어. 근데 우리 뜸 뜨면 화상 다 입잖아요. 그런 것처럼. 근데 그 뜸을 뜨면서 화상 입었다고 해서 뭔가 문제를 일으키진 않잖아. 왜냐하면 뜸을 뜸으로 해서 뭔가 좋아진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. 그쵸? 네, 그래서 이제 항상 뭐든지 동의하에 하시면 됩니다.